안녕하세요, 벵벵입니다. 오늘은 토핑함 소개를 해볼 거예요. 원래 다른 분들은 처음에 토핑함 소개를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제 동영상을 아주 자세히 보신 분들은 아셨을 거예요. 저는 토핑함을 사서 사용하지 않고 아이클레이 통으로 토핑함을 사용했어요. 아이클레이 통을 토핑함처럼 사용했어요. 근데 제가 어제 친구들이랑 같이 문구점에 가서 토핑함도 사고 이 미니어쳐 토핑도 사고 그 다음에 핀셋도 사고 우드락 본드인 줄 알고 샀는데 우드보드 본드여서 좀 사용하기 그랬는데 그래서 우드락 본드로 다시 재질을 샀습니다. 그래서 먼저 토핑함 소개부터 할게요. 토핑함은 이 두 개에 이 한 쌍에 1,000원이에요. 먼저 이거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이거는 떡볶이 떡 토핑, 이거는 어묵 토핑, 이거는 치킨 토핑, 그렇게 안 보이시겠지만 이건 파 토핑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소세지 야채 볶음을 만들려고 소세지 만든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건 양배추, 이거는 양파처 그렇게 안 보이시겠지만 양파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밥, 플래시 때문에 잘 안 보이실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건 방울토마토 토핑. 이거 진짜 만들기 힘들었어요. 계속 이렇게 동글동글 해야 돼서. 이거는 치즈 토핑입니다. 치즈. 초점이 왜 안 맞죠? 네. 이거는 샐러드 파우더예요. 산 건 아니고요. 그 주부들이 사용하는 그 수세미 있잖아요. 그거 엄마한테 허락받고 뜯었어요. 이거는 그 뭐였더라? 도토리 묵으로도 사용할 거고요. 그리고 이 핀셋으로 집어서 그 파스텔 이렇게 묻혀서 이렇게 색깔을 표현하는 데도 쓸 거예요. 이거는 그 파스텔 그 있잖아요. 그거 뜯었어요. 파스텔 그 폭신폭신한 스펀지 같은 거. 이거는 김 색종이 잘랐고요. 이거는 고운 고춧가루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소금입니다. 이거는 이렇게 생모래입니다. 이렇게 집어서 뿌리려고. 그 다음에 이거는 갈색 생모래인데요. 이거는 후추로도 사용하고 깨 일일이 만들기 귀찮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깨로도 사용할 거예요. 이렇게 집어서. 아이고, 날라갔네. 괜찮아요. 이따가 치울게요. 이거는 향신료입니다.
이거는 고춧가루인데요. 이건 굵은 고춧가루예요. 먼저 이걸로 표현해준 다음에 섬세한 표현을 원하면 이걸 뿌려주려고 고운 고춧가루, 굵은 고춧가루 이렇게 종류별로 나눴습니다. 이거는 파스텔 갈았어요, 칼로. 네, 그 다음에 토핑함 소개해드릴게요. 이거는 이 두 개에 1,000원이에요. 근데 하나는 토핑함으로 사용하니까 이거는 필요 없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준비물 함으로 소시지 야채 볶음 만들려고 이렇게 준비했거든요. 그러면 약간 시간도 절약할 수 있고, 그래서 이거 소시지 야채 볶음 만드는 동영상은 다음에 올릴게요. 먼저 그 다음에 이건 하나는 준비물 함으로 했고요. 토핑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이거는 한 스틱에 500원이에요. 이게 5cm예요. 네, 소개해드릴게요. 이만큼 샀고요. 왜 초점이 안 맞지? 네, 이만큼 샀어요. 먼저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이거는 하트쿠키 그 스틱. 이거는 키위 스틱. 이거는 파인애플 스틱. 이거는 레몬 스틱. 이거는 통수박 스틱. 이거는 애호박 스틱. 이거는 딸기 스틱. 근데 이게 하얀색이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상하더라고요. 검정색이에요. 이건 오렌지 토핑. 스틱. 이거는 체리 스틱. 체리 토핑. 이건 어묵 토핑. 그 다음에 이거는 사과 토핑. 친구가 사줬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미국배 스틱. 그 다음에 이거는 복숭아 스틱. 왜 초점이 안 맞추지? 초점이 안 맞춰지네요. 됐다. 그 다음에 이거는 뭔지 모르겠지만 과일 같아서 샀어요. 근데 모양이 있는데 안 보이네요. 이거는 귤 스틱. 이렇게. 이거는 반으로 잘린 수박 스틱. 그 다음에 이거하고 그 바나나 토핑 엄청 귀하거든요. 이것도 겨우겨우 구했는데 이게 원래 찢어지려고 간당간당 했었어요. 근데 제가 영어학원을 갔다 왔거든요. 근데 영어학원 언니한테 자랑했는데 어떤 언니가 이거 만지다가 이게 부러졌어요. 그래서 바나나 스틱은 두 동강이 났고요. 그 다음에 또 라임.
아, 이거 왜 안 잡혀? 잠시만요. 집게를 핀셋으로 집게를 내가. 아, 맞다. 여기 하나 남아있네요. 이거는 롤케이크 토핑. 네, 이거는 라임 토핑이었는데 이것도 약간 부러지려고 간당간당 했었거든요. 제 친구가 만지다가 이렇게 됐습니다. 라임 토핑도 두 동강이 났어요. 네, 이렇게 토핑함 소개 끝났고요. 우드락본드는 우드락본드처럼 생겼죠? 이거는 이거 소세지 야채볶음 만든 다음에 우드락본드와 우드보드 본드의 차이점 올릴게요. 제가 동영상. 이상 벵벵이었고요. 구독은 꾹 눌러주세요. 안녕히 계세요.